거기서 안 쓰고 오면 집에 가서 써와도 똑같다. 그래서 그 사람이 그거를 갖고 아예 그냥 대나무로 해갖고 계속 점매고 점매고 점매서, 하나님, 나 논물 안 먹고 싶어요. 어떤 날은 똥냄새 나고 어떤 날은 오줌 냄새 나고, 아이고 구역질이 나서 못 먹었어요. 그거 꼭 먹어 그거. 그런데 그 물이 약수. 그래서 먹었더니 자꾸 몸이 건강해졌다네. 그러니까 하나님, 몸이 좋아졌어요. 하나님 돈 좀 주세요. 돈 좀 주세요. 이렇게 하던 사람이 그 하나님이 또 그에게 물줄기를 알려줬는데, 너 마당을 파봐. 예? 마당을 파면 집이 어떻게 감당을 해? 많이 파지 말고 양쪽에 1m 이렇게 갖고 파봐. 그랬더니 제일 처음에는 호미로 파는 겨. 호미로 파다가 물이 안 나오네. 하나님, 내가 마귀 말을 들었나? 그래서 더 파. 다음에 교회 가서 기도했는데 너 더 파. 아직 멀었어. 그래갖고 그 다음에는 뭐 여러 가지 중장비를 들이대는데 어느 순간에 물이 나왔네. 근데 거기서 나오는 물 냄새를 맡아보니까 무슨 오줌 냄새 같은 그런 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오줌 냄새 나와서 이거 묻을까요? 아니요. 그게 돈줄기요. 그래요. 근데 왜 냄새가 나요? 그거 좋은 거요. 그래서 그 물을 아예 돈줄기 그걸로 잡어라. 어떻게 잡아요? 거기다가 너가 돈을 모을 수 있는 데까지. 그 엘리사 제자가 죽었을 때 그 부인이 와서 돈을 달라고, 어떻게 도와달라고 그러니까, 너 그 뭐요, 동네 기름 그릇, 아니 기름 병을 다 빌려다가 집에다 놓고 한 개를 이렇게 딸구면 기름이 계속 나오는 거. 그게 돈줄기.
아멘.
그거를 찾아서 돈 벌 사람은 꼭 읽어봐라. 그 병 하나가 1억이 될지, 병 하나가 10억이 될지, 50억이 될지 그걸 모르잖아.
아멘. 아멘. 아멘.
그때는 기름 한 병, 지금은 10억, 50억, 100억, 1000억.
아멘.
한 병이 그렇게 될 수 있어.
아멘.
그래서 시작한 것이 온천.
아멘.
너 집도 부시고 여기다가 목욕탕을 지어. 그리고 시작한 것이 그의 온천의 시작.
아멘. 아멘.
그 사람 믿음이 있는 게 아니고 순종을 한 거예요. 집이 이렇게 있는데 그거 방 땅을 파라면 누가 파겠냐고.
아멘.
아이고, 내가 마귀 말을 들었나 봐.
아멘.
사탄아 물러가라. 그런 사람도 있더라고. 뭐를 알려주니까 사탄아 물러가라. 그러니 또 갈 수가 없잖아. 물러가라고 그랬으니까. 사탄은 아니지만 하나님이 뭐 알려주면 순종을 안 하면 사업은 영. 그래서 그럼 네가 한번 살아봐. 이러고 내비두었디야. 그랬더니 내비두니까 아예 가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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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더니 나중에 보니까 먹을 게 없더라.
아멘.
그래서 너는 왜 그렇게 못 사냐 하고 다시 한번 하나님이 이렇게 자세히 보니까 불순종의 영 강력, 종의 영 강력, 또 아예 거지의 영 강력, 또 아예 가난의 영 강력, 멸망의 영 강력, 또 아예 사망의 영 강력.
아멘.
그런 사람은 순종이 안 돼요. 순종을 하려면 사탄아 물러가라 이렇게 해요. 저절로 나와. 그거는 그 사람의 뜻이 아니고 그 속에 있는 마귀 말.
아멘.
그래서 안 되는 거요. 그러니까 여기 있는 사람은 지금은 어떻게 해야 돼요?
아멘.
하나님 사업 강령 맡겨요. 그걸 꼭 하면 복이 들어가는데 무슨 복이냐? 돈줄기 복.
아멘.
돈줄기 복을 막 넣어줄 거요.
아멘.
그런데 입을 다물어라.
아멘.
복을 받고 말을 자꾸 하면 복이 나간다.
아멘.
입에 말이 마귀가 있잖아. 그 말은 말을 할 때 힘도 빼고 복도 빼고 은혜도 빼고 아예 기쁨, 즐거움, 평안 이런 거를 뽑아간다.
아멘.
평생 돈을 벌었는데 집도 한 채 없고 빌딩도 하나 없고 이런 거는 비정상.
아멘.
그게 뭔지 알아? 불순종 아니면 하나님 뜻 모름. 나에게 하나님 뜻이 뭔가 이거를 아는데 목숨을 걸어야 돼.
아멘.
왜? 그 뜻대로 구하면 들으심이라.
아멘.
뜻대로 구한 거는 안 듣는 법이 없다.
아멘.
뜻대로 구한 거는 하나님이 이미 만들어 놓고 여기서 구하면 그래요 이렇게 해주는 거지.
아멘.
기도하는 동안에 만들어야지. 50% 해서 그럼 50% 만들고 많이 했네. 70%요? 70%. 천사 얼른 빨리빨리 더 갖다 올려놔. 이런 게 아니고 하나님 뜻은 이미 형성 완료.
아멘.
그런데 본인이 못 받는다. 줄려도 안 되는 거는 안 주는 게 아니고 못 받는 것. 그때 많이 줬는데 못 받았잖아. 그거는 왜 그러냐? 아예 에이 그냥 주고 말지 뭘 그걸 갖고 그거 준다고 맨날 말만 하고. 아이고 그랬잖아. 그러면 안 들어가.
아멘.
녹는다.
아멘.
천사는 안 녹이려고 울고 불고 하나님 이거 안 녹이게 해주세요.
아멘.
천사의 기도, 눈물, 호소, 간구, 강력. 여기 있는 사람들은 천사와 항상 같이 산다.
아멘.
인본주의 예배 천사영. 그렇게 알아야 돼요.
아멘.
하나님이 인본주의 영은 마귀. 알았어? 그런 줄 알아야죠. 그래서 거기는 천사 안 가. 안 가는 게 아니라 못 간다.
여기 있는 사람들은 천사가 방에도 직장에도 걸을 때도 또 때로는 잘 때
아멘.
아예 옆에서 잠 깨지 않기 위해서 최선을 다한다.
아멘.
아예 그냥 잠이 깨지 않게 아예 옆에서 그냥 이불이라도 덮어주려고 그러고 아예 마귀가 강력하게 못하게 하기 위해서, 마귀가 못 들어오게 하기 위해서, 마귀가 보이면 바로 녹이.
아멘. 아멘.
그런데 그런 거 모르잖아. 모르는 것도 아는 것처럼 하나님 잘 잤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면 천사들이 잘 잤어. 아이고 잘 잤네. 잘 잤구만.
아멘.
어떻게 그렇게 잘 잤어?
아멘. 아멘.
그러는 거요. 엄마는 아무것도 아니여. 아이고 이뻐라. 어떻게 잘 자냐. 그러고 있어. 그 천사가 뭐랜 줄 알아? 하나님 앞에. 하나님 잘 자요. 코도 골고요. 난리가 났어요.
주여.
잘 자요. 안 깨게 자리야.
아멘.
응, 알았어. 걱정을 마셔. 잘 자네. 아이고 이뻐라. 누가 그래? 천사. 천사가 얘기하는 거 못 들어봤잖아. 지금 해놓은 그런 얘기가 천사 얘기요. 하나님이 하시는 게 아니다. 하나님이 아이고 잘 자네 이렇게 아니야.
아멘.
잘 먹냐? 잘 자냐? 누구한테 물어봐? 천사. 천사가 많은 사람은 무한대도 넘게 아예 호의하고 있어. 여기 있는 사람들은 지금 무한대도 거의 다 넘어가고 있다.
아멘.
근데 인본주의 예배는 천사 0명 안 도와줘.
아멘.
그렇게 알아. 그래서 잘 자도 좋아하고 아예 감사하고 요래면서 살면 하나님께서 복을 본인만이 아니라 특별히 잘 믿는 복, 그거가 자손에게 계속 내려간다.
아멘. 아멘. 아멘.
자손은 본인은 잘 믿고 싶은 마음이 없는데 그거는 뭐냐? 마귀 역사.
아멘.
그러면 부모가 잘 믿으면 그 마귀 먼저 잘 믿고 싶지 않는 마음, 요걸 먼저 해결해 주신다.
아버지. 아멘.
순서가 있는 거예요. 돈 먼저 많이 주면 예수 믿나 안 믿나? 돈을 마음껏 받은 사람은 교회 올 이유가 없어. 그래서 안 와. 그런데 돈을 먼저 주는 것보다 잘 믿는 마음, 그게 중요한 거예요. 잘 믿는 마음, 그게 뭐냐? 온유와 겸손한 마음. 온유와 겸손한 마음은 아예 하나님 말씀이라면 아멘! 그렇게 하는 거야. <laughs> 하나님이 그러시는 게 내가 그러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온유와 겸손, 이거는 뭐요? 아멘! 그래서 온유와 겸손한 사람 자손은 다 온유와 겸손한 것이 아니고 그 중에 누군가는 꼭 온유와 겸손한 믿음을 소유하게 된다.
아멘.
그 사람은 자동. 그게 뭐냐? 온유와 겸손한 마음을 하나님이 복으로 특별히 한 사람 택해서 복을 내려 주신다.
아멘.
다 주는 게 아니요. 하나님은 아이고 내 자식이 일곱인데 다 잘 살게 해주셔. 그럼 다 잘 사나? 공부도 다 잘하고 몸도 안 아프고 건강하게 해주셔. 그거는 버거워. 왜 그런지 알아? 조상 마귀들이 잡고 안 놓는다. 그래서 애기가 일곱 이 정도 되면 아예 그냥 그 애기들을 붙잡고 늘어지는 기도, 그거로 해내야 된다. 근데 지금 여기 있는 사람들은 힘을 다 써서 힘이 부족해서 받는 것만 받고 받는 것만 받고 절대로 자식 위해서 밤샘 기도, 금식 기도 하지 마라.
아멘.
밤샘 기도, 금식 기도 하면 일찍 죽는다.
아멘.
그게 뭐냐면은 밤샘 기도, 철야 기도 하면 왜 일찍 죽느냐? 그거 많이 한 사람은 노후 비참. 옛날에 기도원 많이 다닌 사람, 힘쓰는 사람 영명. 하나님은 그렇게 인도 안 하거든. 그런데 내가 얼마나 기도를 했는데 그 말은 하지 마라. 하나님은 죽을 때까지 기도 만땅이 아니고 힘 만땅. 그거를 원하는 거예요. 왜냐면은 기도 철야 또 아예 금식 많이 한 사람은 기도 아니 흰그릇 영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거 하느라고 힘을 다 썼어. 그래서 힘을 오늘은 그릇부터 키운다.
아멘.
젊어서 그 힘을 쓸 때 그 그릇 이상 키워놓고 힘을 붓는다.
아멘.
컵만한 그릇 힘을 쌓여놓고 아이고 오늘 힘이 있어서 기분이 좋네. 근데 조금 지나면 힘 영. 그거는 뭐냐? 힘 그릇 다 잘라서 힘으로 썼다. 그래서 채워도 채워지지도 않냐. 그래서 오늘은 작업을 바꿨다. 힘을 채우는 거는 뒤에 아예 힘 그릇을 키운다.
아멘.
그러면 한 집사님 비슷 안 지쳐. 지쳐도 빨리 회복.
아멘.
근데 이 어려서 일을 안 한 사람, 그런 사람은 아예 힘 그릇이 거의 없는 시.
아멘.
그래서 지금 힘을 키운다.
아멘.
힘을 위해서 사는 것이 늙어서 성공비결.
아멘.
그리고 잘 먹는 것도 아예 강력한 중요함.
잘 먹어야 여기 있는 사람들이 아예 120까지 살고 120까지 힘이 만땅.
아멘.
그렇게 해줄 거요.
아멘.
절대로 아예 힘을 썼다. 아예 그냥 조금 많이 걸었다. 이런 날은 입을 다물고 먹고 자고 기도도 했지 말어. 두 마디만이야. 아멘 아멘. 그거 하고 그냥 나 자요. 또 먹어요. 자요. 먹어요. 그것만 하면 하나님이 계속 기도 그릇을 키운데 그 힘을 계속 붓는다.
아멘.
오늘은 기쁨, 즐거움, 평안은 지금부터 들어간다.
아멘.
왜냐면은 너무 힘들이 없어서 날씨가 조금 흐리기만 해도 기압이 떨어졌나, 내가 왜 힘들어? 그렇게 하지 말고 기압이 떨어진 것 같은 힘없는 느낌, 그럴 때는 어떻게 하냐? 빨리 먹고 빨리 자고 살찌는 것을 자꾸 신경 쓰면 절대로 힘은 안 생긴다.
아멘.
힘을 어디다 저장하는 자로? 힘 그릇은 살, 근육, 지방. 아예 그런 곳이 뭐요? 힘 그릇. 힘 그릇은 모두가 커지고 있다. 아예 낮에만 일하는 사람은 밤에도 일할 수 있게 더러 그런 거지. 맨날 그러면 안 돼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돈을 더 왕창왕창 주신다.
아멘.
그리고 나서는 꼭 더 많이 자라.
아멘.
근데 보통 70 넘으면 밤일은 하지 말어. 그때까지만 밤에 10시간 이거 했다. 그러면 이틀 일한 걸 준게. 그거는 뭐냐? 돈줄기, 돈을 들어오는 구멍.
아멘.
그럼 밤일도 해야 되겠네. 그게 아니고 되도록이면 안 하는데 힘이 만땅. 야, 오늘은 힘이 만땅이네. 그런 날은 밤일도 조금 찾아봐.
아멘.
다 그린 게 아니고 낮에는 놀고 밤에 세탁해야지. 그게 아니고 아예 돈으로 노가다나 힘으로 벌어 먹는 사람.
아멘.
그런 사람들은 더 강력 흰 그릇 해주시고 거기다 힘도 더 강력.
아멘.
그래서 하루 벌었는데 이틀치를 벌었대야.
아멘.
이렇게 되면 때로는 사용, 그래도 안 지침 거기까지 해 주신다.
아멘.
돈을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돈이 필요할 때는 그 사람을 때로는 돈줄기를 계속 아예 줄기를 만드는 식.
아멘.
돈 벌러 갔더니 사람들이 발로 차고 구박하고 알기를 개떡으로 한다. 이거는 돈줄기가 아니다.
아멘.
그럴 때는 다시 점검. 사람들이 싫어해요. 이럴 때는 빨리 기도 부탁.
아멘.
돈은 벌었는데 왜 싫어하지? 그거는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돈은 되지만 하나님께서 인도하는데 본인이 수용. 그게 무슨 소리냐면은 하나님이 주신 것 감사합니다. 요렇게 하면 되는데 오늘 일당 빠졌구만. 요 마음이 들어가면 다른 사람들이 멸시천대.
아멘.
영이 있어서가 아니라 감사 부족.
아멘.
알아들어야죠. 잘 대접을 못 받는다. 이거는 감사 부족 써놓으랴. 써요. 사람들이 싫어한다. 이거는 감사 부족. 그럴 때는 헌금을 한다. 이거가 아니라 하나님 감사합니다. 요렇게 하나님한테 감사 자체를 마음속 깊이 하라.
아멘.
그게 뭐요? 대접을 못 받을 때, 멸시 천대 받을 때, 하나님은 모든 사람에게 대접받고 아예 모든 사람에게 섬김을 받는 것을 너무 좋아하시는데, 하나님, 나 거기 가니까 사람들이 알기를 개떡으로 알아요.
아멘.
그거는 뭐냐? 첫 번째가 감사 부족, 두 번째가 순종 부족, 세 번째는 말로 복을 쏟았다. 세 가지를 꼭 알아야죠. 그런데 그거를 아예 다 해낸다가 버거우면 아침에 이불 속에서 하나님 오늘 일을 감사합니다. 두 번째는 오늘 일할 때 하나님 같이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세 번째는 하나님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그러면 아예 완벽한 하루, 기쁨, 즐거움, 평안, 완벽. 그래서 돌아올 때는 기운이 넘친다.
아멘.
오늘 기운이 많이 빠졌으니까 많이 먹자. 그건 꼭 맞고, 그런데 조금 먹어도 아예 기운이 넘치는 방법, 그 세 개를 잘 지켜라.
아멘.
오늘은 여기까지.